1차 민생회복지원금 신청기간인데요. 정부는 만약 지원금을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사용하다 적발되면 불이익을 줄 거라 합니다. 1차 지원금을 다음과 같은 불법 거래로 사용하면 해당이 됩니다. 상품권 싸게 팔기, 카드로 결제 후 현금 돌려받기, 가맹점이 물건 없이 결제만 받아 현금 지급, 상품권으로 구매 후 되팔기, 실제 가격보다 더 많이 결제받고 차액 돌려주기, 온라인 게시판에 소비 쿠폰 판매글 올리기 등은 모두 불법 행위입니다. 적발 시 1차 지원금 전액 환수는 물론 보조금 관리법에 따라 최대 5배까지 제재 부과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2차 지원금은 물론 에너지 바우처나 재난지원금 등 모든 정부 보조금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페이백을 진행한 가맹점은 3년 이하의 징역, 가맹점 등록 취소 및 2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관련 불법 거래 키워드는 모두 삭제 조치되고 있습니다. 2차 민생지원금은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선별되며 단순 소득뿐만 아니라 고액 자산 보유 여부도 함께 반영될 예정입니다. 즉, 건강보험료가 너무 높거나 보유 재산이 많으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지급 금액은 1인당 10만 원이 정액으로 지급됩니다. 1차 때와 달리 가구별 조건이 아닌 개인 기준으로 지급됩니다. 1차 지원금은 가구 소득 수준과 가족 구성 조건에 따라 차등 지급되었지만 차상위 계층 30만 원, 기초생활수급자 40만 원, 2차는 본인 소득만 보고 조건 충족 시 누구나 10만 원을 받게 됩니다. 신청 시기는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약 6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방법은 1차와 달리 건강보험료 기준에 따른 선별 절차가 먼저 진행되므로 지급 속도는 다소 느릴 수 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신청 방식은 1차 때와 거의 동일하며 자세한 신청 방법은 9월 중 별도 공지될 예정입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단순한 쇼핑 지원이 아니라 지역 소상공인을 돕고 개인 생활비를 절약하는 상호 이익의 혜택입니다. 부정 사용으로 불이익을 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시니어들의 더 나은 삶, Better Life 50 플러스입니다.